네, 제2공항 갈등 해소 방안을 두고 원도정의 입장은 분명했습니다. 도정질문에 나선 원희룡 지사는 이번 선거에서 당선자 모두가 현재 도의회가 추진하는 갈등 해소 특위 결과를 수용해야 한다는 주장에 대해서는 기존 입장에는 변함이 없다고 거듭 밝혔습니다. 다만 해소 의혹을 위한 조사는 동의하겠지만은 사업 자체를 바꿀 수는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도의회 갈등 해소 특위 향후 활동 방향을 짐작케 하고 있습니다. 이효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제주자치도의회 제2공항 갈등해소 특별위원회는 제2공항에 대한 도민 공론화 작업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4.15 총선 당선인 3명도 특위가 진행한 공론화 결과가 나오면 적극 받아들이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원희룡 지사는 제2공항 도민 공론화에 대해 부정적인 입장을 보여왔습니다. 도정질문에선 4.15 총선 이후 달라진 상황을 감안해 도의회 특위가 내놓게 될 공론화 결과를 수용해야 될 게 아니냐고 원 지사를 압박했습니다.
도내 세 분의 국회의원들 모두 도의회가 추진하는 도민의견 수렴 절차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국토부도 그 결과를 존중하리라고 봅니다. 남은 것은 지사님의 결단뿐입니다.
원 지사는 제2공항 관련 의혹을 풀기 위한 조사는 동의하지만 계획대로 진행돼야 한다는 입장은 변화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반대단체가 요구하는 기존 제주공항 확장은 공론화 대상이 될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이게 기술적으로나 경제적으로가 가능하지 않은데 그것을 투표 내지는 공론화를 묻는다는 것은 전제 자체가 저는 성립을 안 하는 게 아닌가.
또 제2공항이 국책사업인 만큼 도의회 특위 활동의 결과대로 사업을 바꿀 순 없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원점에서부터 도민들이 다수결을 결정해라. 이 부분들은 사안의 성격상 맞지 않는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저희는 그 사안의 성격에 맞게 제주도민들의 의견을 최대한 수렴하고 반영할 수 있는 방향으로 저희도 노력을 하겠다.
이런 상황에 도의회 제2공항 특위는 오늘 비공개로 첫 사전 토론회를 열고 앞으로의 방향을 어떻게 정리해 나갈지 논의했습니다. JIBS 이효형입니다.